안녕하십니까, 첼시 토크입니다. 저는 웹스터.
저는 흐비차입니다.
이번에는 사실 첼시 선수도 아니고 뭐 링크가 그렇게 짙은 선수도 아니에요. 하지만 첼시 분들, 또 첼시 팬분들, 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는 요케레스 선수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뭐 사실 링크가 그렇게 짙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온스테인이 뭐 첼시가 관심은 있다 이 정도로 언급은 하긴 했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그 올해 초에 그 링크가 좀 짙었던 공격수들 위주로 좀 이제 리포트를 하나 이제 했었는데, 팟캐스트를 했었는데, 당시 이제 요케레스 링크가 짙게 이제 나온 것이 없어서 다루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케레스 선수. 일단 요케레스 선수에 대해서 뭐 이 선수가 특성과 또 기량을 살펴보고 과연 프리미어리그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첼시 선수단이 필요로 하는 것을 갖추고 있는 것 있는지, 첼시 선수들과 또 호흡이 좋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좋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요케레스는 기본적으로 지금 정말 스포르팅에서 압도적인 스탯 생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첼시 팬분들, 그리고 첼시 팬분들 뿐만 아니라 많은 축구 팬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는데, 어, 저는 조금 의구심이 든다는 말로 좀 시작을 하고 싶어요. 물론 지금 저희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요케레스가 더 높은 수준으로 왔을 때는 지금과 같은 스탯 생산력을 보여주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를 하나하나 좀 살펴봐야 될 텐데, 그 전에 이제 요케레스의 장점부터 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요케레스의 가장, 지금 스포르팅에서 보여주는 모습을 봤을 때 요케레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이제 운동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굉장히 스테, 아, 스피드가 빠른 선수이고, 또 스-, 포르투갈 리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몸의 그런 스트렝스나 파워도 굉장히 뛰어나서 이 센터백들이 이 요케레스 선수를 제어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어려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저 같은 경우는 운동 능력이 뛰어나긴 하지만 균형이 아주 잘 잡힌 느낌은 아니에요. 또 그러니까 운동 능력이 뛰어나지만 또 운동 능력이 불균형 선, 불균형한 선수의 예시가 바로 루카쿠거든요. 저희가 팟캐스트에서도 언급을 했는데, 아, 루카쿠도 이제 스트렝스라든지 그 속력, 그 스프린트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어리그 수준에서 세리아 A 시절과 비교해서 조금 고전을 했던 이유가 바로 이제 루카쿠 선수가 뭐 coordination, 민첩성, 몸을 가누는 능력, 유연성 이런 부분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케레스도 그 힘이 굉장히 세고 스피드가 빠르지만 이 선수가 몸을 다루는 능력이 그렇게 뛰어나다는 느낌도 없고 또 기본적으로 좀 몸놀림이 조금 둔탁하다는 느낌을 받는 게 이게 좀 더 높은 수준에 왔을 때 본인보다 조금 더 빠르거나 본인보다 힘을 센 수비수를 상대했을 때 조금 리스크가 될 수 있다. 조금 어, 본인에게 단점으로 작용하는 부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네, 이게 좀 장- 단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이 사실 완전히 뭐 잭슨이 좀 그런 유형이죠. 물론 잭슨도 신체 능력이 굉장히 좋고 신체 능력을 바탕으로 한 플레이도 많이 하지만 수비수들 등지고 볼을 반- 받거나 직접 볼을 몰고 다닐 때를 생각해보면 잭슨은 좀 굉장히 이 기민한 몸놀림과 그 발기술이 잔기술이 굉장히 좋은 선수잖아요. 그런데 요케레스를 생각했을 때는 요케레스도 발밑에 볼을 받고 좀 장거리를 본인이 질주하는 것을 좋아하는 반면에 기술적인 역량이 잭슨만큼 뛰어난가? 라고 생각을 해보면 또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잭슨이 높은 기술적인 수준을 유지하는 이유가 바로 운동 능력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잭슨이 그러니까 상대 수비와의 경합을 하면서도 그 테크닉의 수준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것이 장점이잖아요. 근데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잭슨이 컨택을 그 흡수하고 그 컨택에 반응하는, 반응하는 그 능력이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몸의 반응 속도가 좋고 그 컨택을 흡수할 수 있는 그 코어 능력, 팔로 상대 수비를 제지할 수 있는 그런 몸놀림, 그런 손동작, 그리고 무엇보다 몸이 유연하고 재기 때문에 그런 컨택에 있어서 크게 타격을 받지 않고 그 기술의 수준을 유지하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요케레스는 본인의 스트렝스에 너무 크게 의존하는 느낌이에요. 그 말은 즉슨 잭슨은 본인보다 힘이 센 수비수들을 만났을 때 본인이 그걸 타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좀 몸놀림의 노하우, 어, 그런 유연성을 갖추고 있지만 요케레스는 스트렝스에 대한 의존성이 크기 때문에 본인보다 스트렝스가 더 뛰어난 수비수를 만났을 때 오히려 플레이가 조금 더 망가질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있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게 그 스트렝스에 의존하는 것에 비해서 기술적으로 그렇게 좀 완성도가 높은 선수라는 생각은 또 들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포르투갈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운동 능력이 프리미어 리그 센터백들을 상대로 했을 때도 또 압도적이거나 아니면 그 신체적인 역량에서 오는 약간의 그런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기술적인 역량이 있어야 되는데 요케레스는 분명히 둘 다 조금 뛰어난 편에 속한 선수예요. 기술적인 능력도 어느 정도 뛰어나고 또 신체적인 능력도 분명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렇지만 이 불균형을 확실히 해소할 만한 둘 중에 하나를 가졌냐 하면 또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반대의 능력을 채워줄 만한 그 하나 한 가지 압도적인 능력이 없다는 점에서 요케레스가 조금 더 높은 레벨로 왔을 때 좀 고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케레스는 포르투갈에서는 좀 압도적인 신체 능력을 소유한 선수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그 상대 수비수보다 상대 수비수를 피지컬적으로 제압을 할 수 있을 때 오케, 요케레스는 상당히 뛰어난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한 환경에서 요케레스가 그걸 극복해낼 수 있을 만한 기술적인 영향이 있느냐, 기술적인 능력치가 있느냐. 잭슨은 그게 어느 정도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하지만 요케레스는 과연 조금 미지수입니다. 이런 부분에서 좀 루카쿠와 유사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루카쿠도 본인이 상대 수비수를 피지컬적으로 제압을 할 수 있는 환경에서는 정말 어, 자타가 공인하는 월드 클래스의 활약을 보여주지만 그러지 못할 때 그 기복의 폭이 엄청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케레스도 이런 부분이 조금 걱정되는 거죠. 근데 자, 너무 이제 좀 부정적인 얘기를 초반부터 좀 한 것 같은데, 요케레스가 상당히 굉장히 좋은 선수이고 이런 신체 능력에서 오는 좀 리스크가 있지만 이 선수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 이유는 이 선수의 기술적인 능력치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그 볼을 달고 달리고 또 측면에서 상대 수비수와 대치했을 때 수비수를 제껴내는 그런 드리블의 감각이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네, 상대를 그 제쳐내는 드리블의 그런 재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이고 또 그거를 흐름을 살려서 계속해서 드리블로 사- 치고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수를 위협하는 게 가능한 선수예요. 어, 좀 기본적으로 일단 볼에 아, 발, 발에 볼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데 이 선수가 발에 볼을 받고 나서 또 중앙과 측면을 가리지 않고 굉장히 장거리를 드리블로 할 수 있다는 것, 드리블로 치고 나갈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고 물론 이게 더 높은 수준에서도 통할 것이냐 이건 좀 다른 문제겠지만 지금 포르투갈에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확실히 그 레벨에선 좀 압도적인 드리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전 요케레스의 볼 운반 능력은 분명히 그 최고 수준에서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드리블은 사실 테크닉보다 리듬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케레스의 드리블 테크닉이 아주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테크닉이 괜찮고 무엇보다 그 드리블을 하는 리듬, 그 타이밍을 알기 때문에 상대 수비수를 좀 유린할 수 있을 어, 좀 그런 역량을 갖췄고, 이게 장신임에도 가능하다는 것이 좀 상당히 좀 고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케레스가 상위 리그로 이제 왔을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좀 밀도 높은 공간에서의 컨택을 이겨내면서 이제 플레이의 수준을 유지하는 것, 샷 메이킹을 하는 것에 있어서는 조금 의구심이 있지만 공간이 넓을 때 볼을 운반하고 그 팀을 끌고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역량에 있어서는 요케레스가 상당히 뛰어난 선수이고 이것은 프리미어리그 수준에서도 분명히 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선수가 물론 좀 on the ball 성향이 좀 강하다고도 말씀드렸지만 볼을 받는 장면에 있어서 볼을 받는 장면의 그런 안정성과 퀄리티가 꽤 뛰어난 선수예요. 꽤 선수가 물론 공중볼 경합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굉장히 약점입니다. 그렇지만 좀 장거리에서 오는 볼, 단거리에서 오는 볼 모두 상대 그 수비수를 등진 상태에서 볼을 소유하는 게 가능하고 또 뒷공간으로 지속적으로 움직이면서 넓은 공간에서 볼을 갖는, 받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점은 또 마레스카 축구에서도 어느 정도 적합한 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마레스카 축구에서 이제 운반이라든지 운동 능력, 그러니까 잭슨이랑 네투가 어느 정도 해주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요케레스는 분명 잭슨이랑 네투만큼의 그런 효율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요케레스를 보면 그러니까 네투의 좀 업그레이드 격의 선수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투가 스트라이커 역할을 수행하는 것보다 좀 비슷하게 하지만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선수. 그러니까 네투가 wide overloading을 적극적으로 가져가면서 그러니까 첼시의 공격의 템포를 올려주고 그 스위칭 움직임을 통해서 좀 박스로 진입하는 데 많이 좀 공헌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케레스도 조금 비슷하게 좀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요케레스가 네투보단 좀 나은 게 기본적으로 프레임이 있다 보니까 수비수를 등지고 버텨내는 능력 자체는 네투보다 뛰어나고, 그리고 네투보다 당연히 박스 안에서 결정력이 더 뛰어납니다. 기본적으로 양발 슈팅이, 물론 네투도 양발로 슈팅을 하지만 요케레스가 finishing의 그런 다양성, finishing 능력 자체는 공격수답게 더 뛰어난 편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네, 네투에 비해서 요케레스가 갖고 있는 큰 장점은 바로 볼 운반 능력입니다. 네투는 스피드도 빠르고 일 대일 드리블을 잘 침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있을 때 볼 운반을 그렇게 잘 해내지는 못해요. 그 이유는 네투는 가속이 붙었을 때 컨택을 이겨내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네투는 정말 공간이 아예 열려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수비수를 앞에 고정시키고 일 대일을 치는 형식으로 드리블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런 드리블을 많이 선호를 하는 이유는 네투가 속도로 붙은 상황에서 상대 수비에 견제가 있을 때 그걸 이겨내지 못하니까 아예 고정을 하면서 상대 수비수를 이제 대체하면서 제껴내겠다, 좀 이런 드리블 스타일을 가져가는 것이거든요. 하지만 요케레스 같은 경우는 네투보다 더 그 볼을 몰고 달리는 그런 폭발력, 파워가 있고, 그런 상황에서 상대 수비의 견제를 이겨낼 수 있을 만한 좀 그런 상체 힘이 있기 때문에 네투보다는 볼 운반에 있어서 훨씬 더 강점이 있고 finishing 면에서 강점이 있지만 좀 전반적으로 봤을 때 네투가 스트라이커 영입을 아, 네투가 스트라이커 역할을 소화하는 것과 결이 크게 다르지 않다, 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요케레스는 지금 잭슨과 네투가 좀 제공하는 것에 있어서 것과 조금 중복되는 성향을 지녔다고 좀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케레스가 지금 뭐 잭슨과 네투가 해주는 역할을 또 그대로 해주고 또 업그레이드 되게 해주면서 첼시에 부족한 뭐 제공권이라든지 박스 장악력을 확실히 보강을 해줄 수 있다고 분명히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선수의 득점력 그리고, 그리고 마무리 능력, 슈팅 능력 자체, 자체는 굉장히 뛰어나지만 이 선수가 shot making을 할 수- 하는 그 패턴이라든지 다양성은 슈팅의 그 위력보다는 조금 떨어진다고 보는 입장입니다.
저도 이게 좀 큰 걱정이에요. 이 선수의 shot making이 좀 보면 볼수록 아, 이게 과연 더 높은 수준에서 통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좁은 공간에서 shot making을 하는 과정이 둔탁하고 템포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는 훨씬 그 수비수들의 태클이라든지 그 견제가 이루어지는 타이밍이 더 신속하거든요. 이걸 과연 요케레스가 더 높은 수준에서 해낼 수 있을까라는 측면에서는 조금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 있는 거죠. 더 설명해 주시면.
네, 물론 요케레스의 장점인 그 넓은 공간에서 볼을 달고 움직이는 상황에서 요케레스가 정말 좋은 거는 속도가 붙어있는 상황에서도 슈팅의 퀄리티를 유지하는 거는 가능해요. 이게 잭슨도 물론 발전을 하긴 했지만 잭슨에게 잘 안 되는 부분 중 하나인데, 요케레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빠른 속도에서도 정확하게 마무리를 하는 게 가능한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간이 열린 상황에서는 오히려 뭐 저희가 말씀도 드리겠지만 오시멘 같은 선수보다도 더 확실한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는 선수긴 해요. 그렇지만 박스 안에서 요케레스가 박스 장악력을 좀 보여주고 좁은 공간에서 shot making을 해줘야 될 때는 좀 퀄리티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퍼거슨, 에반 퍼거슨 선수를 좀 설명을 과거에 드리면서 좁은 공간에서의 shot making이 정말 압도적인 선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케레스는 그 좁은 공간에서의 터치가 조금 둔탁하고 몸을 돌리는 게 좀 완전 유연하다는 느낌을 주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대 수비수, 상대 수비수의 발을 좀 기민하게 살짝 벗겨놓고 슈팅을 한다든지, 뭐 마티스텔 같은 선수의 장점이죠. 그렇게 하거나 뭐 에반 퍼거슨처럼 순간적으로 하프턴을 해서 슈팅을 한다든지, 이런 정도의 퀄리티를 일정하게 보여줄 수 있느냐, 그렇게 묻는다면은 좀 의구심이 든다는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선수의 몸놀림이 그렇게 신속하거나 빠르거나 그 박스 안에서 찰나의 순간에 요구되는 좀 그런 템포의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의구심이 있는 게 아무래도 좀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 선수의 박스 움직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박스 움직임도 꽤 좀 단조롭다라고 평가를 하고 싶어요. 이 선수가 일단 기본적으로 헤더를 잘 하지 못하기 때문에 far post로 돌아 들어가는 움직임을 본인이 좀 꺼려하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그리고 어, 요케레스 자체가 볼을 발에 받는, 발에 받고 또 그걸 터치한 다음에 슈팅으로 이어가는 동작은 꽤 준수하지만, 원터치로 슈팅을 좀 마무리하고 그 원터치 슈팅을 하기 위한 사전 동작을 가져간 것은 약간 잭슨과도 좀 결을 비슷하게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카페에서 글을 올려서 기우 선수의 좀 박스아웃 움직임을 칭찬한 적이 있어요. 기우 같은 경우에는 뭐 크로스나 cutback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박스 중앙에 위치해 있다가 딱 크로, 크로스가 올라오는 그 타이밍에 볼에 맞춰서 움직이면서 앞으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그리고 중앙으로 파고드는 움직임, 뒤로 돌아가는 움직임을 모두 사용을 할 수 있고, 또 cutback 같은 경우에는 수비자 등 뒤로 들어가서 잘라 들어가는 움직임, 아니면 들어가는 척하면서 뒤로 나오는 움직임을 모두 잘 가져갑니다. 그거는 이제 크로스가, 크로스나 cutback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 중립적인 위치에서 잘 포지셔닝을 하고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이 요케레스 같은 경우에는 잭슨과 비슷하게 이 크로스나 cutback이 올라오는 상황에서 그 중립적인 위치를 지키고 있다가 그 볼을 보고 민첩하게 반응하는 게 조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스 안 움직임이 생각보다 예측하기가 쉽고 좀 한정적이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케레스가 그 넓은 공간에서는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진짜 월드 클래스, 그러니까 이, 이런 환경에 국한해서는 그 월드 클래스에 근접한 모습을 보여줄 정도로 이 선수가 넓은 공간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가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고, 하지만 지금 첼시가 필요한 거는 지금 밀도 높은 공간에서의 지금 포워드의 역량이잖아요. 그러면 과연 요케레스가 지금 첼시가 있는 잭슨 혹은 영입 링크가 있는 오시멘, 뭐 세슈코, 델랍과 비교했을 때 요케레스가 과연 밀도 높은 공간에서의 메리트가 있는 선수인가? 라고 물어보면은 저는 좀 아니다라고 할 수, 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밀도 높은 공간은 그만큼의 반응 속도와 운동 능력, 그러니까 압도적인 운동 능력 혹은 반응 속도, 기술이 요구가 되는데 요케레스는 지금 반응 속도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고 기술적인 능력이 좀 압도적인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운동 능력에 있어서도 좀 미지수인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요케레스가 과연 밀도 높은 공간에서 지금 첼시가 원하는 것들을 좀 충족해줄 수 있는 선수인가라고 물었을 때 저는 오히려 잭슨보다도 좀 떨어질 수 있는 선수라고 보고 있거든요. 오시멘은 물론. 물론 그렇다고 오시, 요케레스가 뭐 중위권용 공격수냐 그건 또 아니에요. 왜냐면 요새는 상위권 팀들에게도 전환 상황에서의 그런 전환에서 이제 속공을 진행하는 능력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요케레스는 확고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메리트가 있는 선수고, 저는 이런 관점에서 요케레스는 오히려 첼시보다 조금 아스날이 어울릴 수 있다는, 아스날에 어울리는 선수라고 보고 싶은 게, 아스날은 기본적으로 지공에서 박스 움직임에 능한 하베르츠가 있습니다. 오히려 아스날은 지금 전환 상황에서 one shot one kill을 좀 해줘야 되는 좀 그런 포워드가 필요한 상황에서 요케레스는 좀 해답을 부여해줄 수 있는 선수 중 하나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첼시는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지금 전환 상황에서의 강점을 지닌 포워드들이 있고, 첼시는 지금 이제 내려앉은 팀들 상대로 좀 박스 안에서 밀도 높은 공간에서 실마리를 찾아줄 선수가 필요한데, 요케레스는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런 선수가 되어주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핵심적인 부분은 결국 요케레스가 지금 첼시의 마레스카 축구의 시스템을 잘 부합할 수 있는 선수이냐, 그리고 어, 지금 첼시의 부족한 점을 채워주면서 첼시 팀의 퀄리티를 한 단계 높여줄 수 있는 선수냐, 이게 가장 관건인데, 마레스카 축구에는 또 일부분에서는 정말 잘 맞을 수 있어요. 그 넓은 공간을 활용하는 면, 그리고 거기에서 finishing을 해주는 면에서는 분명 첼시에서 잘 기능을 할 수 있지만 밀도 높은 공간에서의 아쉬움, 그리고 공중볼 장악 능력, 박, 박스 장악력에 대한 그런 특유의 아쉬움이 지금 첼시가 공격수를 영입하는 이유, 이유가 이것을 채우기 위함인데 이것을 채우지 못하는 공격수를 데려오는 게 과연, 어, 최선의 선택이냐, 이런 데에서 좀 의구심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저는 오-, 요케레스가 첼시 오면 분명히 어느 정도는 잘해줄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만큼 저점이 좀 높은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면 기본적으로 어쨌든 클래스가 있는 선수이니까. 하지만 이 선수가 어느 정도 해주더라도 결국 장기적인 관점에서 첼시는 또 새로운 공격수에 대한 갈증이 또 시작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요케레스 영입에 대한 리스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요케레스가 뭐 중위권용 공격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첼시의 마레스카 기조에 적합하지 않다는 것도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의 적합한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아까 단점들을 고려했을 때 첼시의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해주지 못하고 오히려 요케레스 영입 후에도 그런 문제들이 좀 지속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좀 우려된다는 점을 저희가 좀 설명드리고 싶고요. 요케레스도 뭐 온다면은 잭슨과 출전 시간을 분배하면서 분명히 좀 좋은 경쟁 체제를 구축할 수 있겠지만 요케레스보다 더 나은 옵션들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델랍 같은 선수들이 오히려 더 첼시 기조에 더 적합하고 녹아드는데도 문제가 없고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델랍은 이제 그 신체 능력이 좀 완성이 됐고 그 좀 최상위권에서도 좀 통할 수 있는 그런 반응 속도와 신체 능력을 좀 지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델랍 같은 경우에도 좀 단점으로 지적되었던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이라든지 좀 세밀한 샷메이킹, 그리고 공중볼 경합에 대한 그런 단점들이 지금 입스, 입스위치에서 프리미어리그에서 시즌을 보내면서 지속적으로 나아지고 있다는 느낌을 좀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 이 선수가 운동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좀 점프력과 탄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점프 타이밍을 굉장히 잘 맞춰가고 있어요. 이거는 분명 이번 시즌을 통해서 발전한 모습이고, 좀 다양한 면에서 그 가진 신체 능력들, 그리고 기본적으로 맨시티, 그리고 마레스카의 축구를 또 경험하고 맥케나의 축구를 경험하면서 습득해온 그런 축구적인 지능을 생각을 해봤을 때 무리 없이 적응을 할 수 있고, 또 장기적으로 이 선수가 조금 더 지금보다 컴플리트하게 성장할 수 있는 가능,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델랍이 지금 첼시에는 요케레스보다 더 적합할 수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델랍과 요케레스를 봤을 때 이 두 선수가 뭐 완벽한 선수가 아니잖아요. 그럼 이 두 선수가 첼시라는 환경에 녹아들 수 있을지, 마레스카의 게임 모델에 녹아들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을 보려면 이 선수가 갖고 있는 기술적인 신체적인 능력치를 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델랍이 더 좋은 베이스를 갖추고 있어요. 이건 단순 나이 때문에 그런 나이가 더 어려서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고 델랍이 기본적으로 볼을 더 잘 다루고 기본적으로 탄력이라든지 공중볼에 대한 타이밍 이해도, 공중볼 처리한 능력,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수준에서도 상대의 수비의 컨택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조금 더 나은 신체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볼을 다루는 테크닉도 좀 더 낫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디에스에서 마레스카의 축구를 경험을 하면서 그렇게 삼자 움직임이라든지 그런 기본적인 좀 포지셔널 플레이에 대한 이해도 자체가 델랍이 조금 더 위에 있고, 요케레스 같은 경우는 아예 다른 축구를 하다 오는 선수이잖아요. 아예 지금 어, 전환을 위주로 하는 그런 속공 위주의 축구를 하다가 마레스카가 물론 속공을 쓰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게임 모델 자체가 지공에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다른 환경에 적응해야 된다는 또 그런 리스크도 있는 것이 좀 요케레스의 영입을 좀 델랍에 비교해서는 조금 덜 매력적으로 만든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물론 선수가 곧 전술이라고 첼시가 요케레스를 영입한다고 했을 때 속공의 빈도 그리고 전환 상황의 빈도를 조금 더 높여있는 방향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지만 프리미어리그의 팀들을 생각해봤을 때 그냥 의도적으로 low block 형성한 팀들이 많기 때문에 첼시도 지공의 빈도를 좀 높이는 게 어쩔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잭슨이 해주지 못하는 그 박스 장악력, 거기 높은 공간, 그 밀도 높은 공간에서 슈팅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한데 요케레스가 영입이 된다고 하면은 분명 여기에 대한 갈증이 또 반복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요케레스의 영입이 좀 꺼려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선수가 뭐 공중볼도 아주 뛰어나진 않잖아요. 공수 양면에서 공중볼을 해결해줄 수 있는 선수로 보는지.
이 선수는 좀 기본적으로 어, 헤더를 한 선수를 보면 헤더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가 있고 낙하 지점을 잘 찾고 그것을 잘 처리하는데 좀 신체적인 능력이 부족해서 헤더를 못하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에 기본적으로 낙하 지점을 잘 못 찾고 머리에 잘 맞출 줄 모르는 선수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그런데 요케레스 같은 경우에는 그 머리에 맞추는 감각 자체는 있는데 그 낙하, 낙하 지점과 낙하 지점을 설정하는 게 이 공이 떨어지는 위치도 파악을 해야 되지만 나의 점프력 그리고 나의 속도를 계산해서 어느 타이밍에 어디서 점프를 떠서 어떻게 맞춰야 될지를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를 뭐 가장 잘했던 선수가 이제 호날두 선수입니다. 호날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높은 타점을 가져가면서도 굉장히 머리에 정확하게 맞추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케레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운동 능력과 볼의 속도가 맞는 딱 그 타점을 잘 설정을 못한다는 느낌을 받아서 기본적으로 공중볼 경합 그리고 헤더로 골을 만드는 면에 있어서는 이거는 좀 개선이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기본적으로 첼시 마레스카가 속공을 쓰잖아요. 하지만 물론 속공을 쓸 수, 속공만을 쓸 수는 없는 그런 프리미어리그의 환경이고, 하지만 그런 속공 기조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고 또 잘해줄 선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첼시는 속공에 강점이 있는 두 명의 공격수 잭슨과 네투가 있죠.
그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요케레스 영입은 조금 중복적인 측면이 있다고 보고 있고, 물론 네투보다는 훨씬 나은 선수이지만, 아 훨씬은 아니지만 그래도 스트라이커의 네투보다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지만, 저희가 조금 더 나은 네투를 영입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잭슨과 경쟁을 하고 또 잭슨보다 잭슨이 해주지 못하는 것을 해줌으로써 좀 서로 이제 푸시하는, 어, 서로 그렇게 어, 자극을 하며 또 경쟁을 유도하는 그런 긍정적인 또 경쟁 구도로 만들어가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잭슨을 아예 밀어낼 수 있을 만한 퀄리티의 공격수를 찾고 있고, 잭슨을 밀어내지 못한다면은 잭슨과 경쟁하면서 서로가 이제 해주지 못하는 것들을 해주면서 좀 보완하는 좀 그런 선수를 찾고 있는 것인데, 과연 요케레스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부합하냐 하면 어, 뭐 글쎄라고 좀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스날처럼 전환 상황에서 one shot one kill로 해결해줄 수 있는 공격수를 찾고 있는 그런 팀에게는 요케레스가 상당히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요케레스는 좋은 선수이지만 어, 첼시가 갖고 있는 그런 갈증들을 해결해줄 수 있는 선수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 이 정도로 좀 얘기를 하고 싶고, 또 뭐 아무래도 공격수 출신이시잖아요. 어, 그런 만큼 또 요케레스 선수 관련해서 좀 더 하고 싶으신 말씀이 또 있으실까요?
네, 요케레스를 처음 봤을 때 이 선수에 대한 이 선수가 가진 그 득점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뭐 가지고 있는 스킬 세트 그리고 어, 신체 능력 이런 것도 중- 굉장히 중요하고 이게 더 우선시 돼야 되는 점이지만 그 슈팅을 하고 또 득점을 만들고 골 냄새를 맡는 건 좀 본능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케레스는 분명 그런 득점을 하는 데 있어서 그 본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이고 다만 아쉬운 것이 그 본능만 뛰어나서는 좀 최상위권 레벨에서 일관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인 면과 신체적인 능력 이거를 살펴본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요케레스보다는 조금 더 좋은 대안이 첼시에 있지 않을까 이런 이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공간이 있을 때는 상당히 좋은 공격수, 공격수지만 지금 첼시는 좀 블럭을 형성하는 그런 구도를 맞이했을 때 이 블럭을 어떻게 해체하고 이 블럭을 어떻게 풀어나가냐, 이 블럭이 던져주는 숙제를 어떻게 좀 푸냐, 이런 측면에서 좀 탁월함을 보이는 공격수가 필요한데, 요케레스가 이 부분에서 좀 미지수인 점이 조금 걸리고, 그리고 미지수라고 하더라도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신체적인 기술적인 능력치가 압도적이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검증이 안 되더라도 저희가 예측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저희가 예측을 했을 때, 아, 이 선수가 갖고 있는 그런 신체적인 기술적인 특성이 좀 압도적인 부분이 좀 없다, 이런 부분이 좀 아쉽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마레스카 축구와의 적합도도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고, 또 기존 선수들과의 적합도도 마찬가지로 이 선수가 뭐 블럭 수비를 상대했을 때 좀 실마리를 어, 찾을 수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부정적으로 보는 입장이고, 이 선수가 그래도 뭐 압박이라든지 수비는 성실하게 하는 편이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뭐 이 선수도 뭐 오시멘 같은 선수와 마찬가지로 그 뛰어난 드- 기동력을 좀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또 분명 첼시와도 적합하고 전방 수비력을 강화시켜줄 수 있는 선수이긴 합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 요케레스는 저점이 높다 하지만 어, 고점도 그렇고 첼시와의 적합도를 살펴봤을 때 조금 미지수인 선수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첼시와의 링크가 짙진 않지만 어쨌든 첼시 팬분들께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이렇게 좀 분석을 해봤고요. 또 앞으로도 첼시 선수들을 비롯해서 첼시와의 링크가 짙은 선수들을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요케레스에 대한 분석을 마치고요. 어, 다음에도 흥미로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웹스터, 감사합니다.
저는 헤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